혹시 지난번에 민생 소비 쿠폰 못 받으셨나요? 이번엔 고소득자 빼고 전 국민 구십 퍼센트에게 다시 지급됩니다. 일 인당 십만 원. 단 한 푼도 놓치지 마세요. 기억하시나요? 지난 칠월 전 국민에게 소비 쿠폰이 지급됐던 그 정책. 그런데 놓치신 분들 많으시죠? 바빠서, 몰라서, 혹은 자격이 안 되는 줄 알고. 이번 이 차 소비 쿠폰은 다릅니다. 정부가 직접 선별해 소득 상위 십 퍼센트와 고액 자산가만 제외하고 나머지 국민에게 자동 대상 판정을 해드립니다. 그래도 나는 받을 수 있나? 궁금하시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아주 쉽게 정리해드릴게요. 소득 기준, 자산 기준, 신청 방법까지. 사실 이거 현금처럼 쓸 수 있는 쿠폰이에요. 마트, 병원, 약국, 식당, 편의점 등 일상생활 거의 모든 곳에서 사용 가능하거든요. 이런 쿠폰 정부가 주는 건데도 모르고 지나가면 손해입니다. 실제로 일 차 지급 때도 많은 분들이 이런 게 있었어? 하고 뒤늦게 알았죠. 그런데 막상 신청하려고 하면 정보가 너무 어렵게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정말 쉽게 아주 구체적으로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번에는 정부가 단속도 강화했어요. 누군가 몰래 중고나라에서 팔거나 카드깡 시도하면 어떻게 될까요? 뒤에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신청은 언제부터? 구월 이십이일부터 딱 한 달간입니다. 받을 수 있는 기준과 방법, 사용처, 주의사항까지 삼 분 안에 끝냅니다. 일 차 지급 기억나시죠? 일 인당 십오만 원, 기초생활수급자는 사십만 원까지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차는요? 전체적으로 줄었습니다. 왜일까요? 정부는 예산을 조정하고 실제 소비 촉진 효과를 고려해서 이번엔 십만 원 정액 지급으로 조정했어요. 대신 신청 절차를 단순화하고 지급 속도는 더 빠르게 일 차와 비교해서 바뀐 점을 한눈에 보여드릴게요. 지급 금액 십오만 원, 십만 원 수급자 제외. 대상 전 국민소득 상위 십 퍼센트 제외. 신청 기간 칠월 구월, 구월 이십이일 시월 삼십일일. 사용 기한 십일월 말까지 동일. 지역에 따라 추가 금액도 있습니다. 농어촌이나 인구 감소 지역, 비수도권 지역은 최대 오만 원까지 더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충남 예산군처럼 인구 감소율이 높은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기본 십만 원에 오만 원이 더해져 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은 꼭 하셔야 하니까 받는 금액보다 더 중요한 건 신청 여부라는 거 기억하세요. 정부가 발표한 기준을 보면 직장인 기준 건강보험료 이십칠만 원 이상이면 상위 십 퍼센트로 간주돼서 제외됩니다. 지역가입자 이십일만 원 이상이면 마찬가지. 그럼 가구별 기준은?
일 인 가구 소득 월 오백이만 원 넘으면 제외. 이 인 가구 팔백이십오만 원, 삼 인 천오십오만 원, 사 인 천이백팔십만 원. 그리고 고액 자산가 기준도 따로 있어요. 재산세 과세 표준 십이억 원 이상 또는 금융소득 연 이천만 원 초과. 예를 들어 은퇴 후 부동산 수익으로 이천만 원 이상 벌고 있다면 대상 제외입니다. 내가 해당되는지 모르겠다고요? 건강보험 고지서만 보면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직장 가입자라면 월급명세서의 보험료 항목을, 지역가입자라면 납부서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신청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둘 다 가능합니다. 가장 간편한 건 본인이 쓰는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홈페이지. 간단하게 로그인해서 소비쿠폰 신청만 누르면 끝. 또는 지역사랑상품권 앱, 지자체 누리집에서도 신청 가능하고요. 선불카드를 원하시면 읍면동 주민센터 방문하셔도 됩니다. 사용은 전국 대부분의 지역사랑상품권 가맹점에서 가능해요. 대형마트, 백화점 제외하고 편의점, 병원, 음식점, 약국 등 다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김밥 천국에서 점심을 먹거나 동네 약국에서 감기약을 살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온라인 쇼핑몰이나 배달앱에서는 사용이 제한될 수 있으니 확인이 필요합니다. 경기도 성남시에 사는 박 어르신은 지난번 쿠폰으로 안경 맞추고 병원비 일부 냈다고 하셨어요. 충북 옥천의 김 어르신은 자녀들과 외식하면서 썼는데 큰 도움 됐다고 하셨고요. 서울 강서구에 사는 정 씨는 쿠폰 덕분에 생필품 장 보는데 큰 부담이 줄었다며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식비, 병원비, 약값처럼 고정 지출이 많은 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되는 제도예요. 젊은 층은 외식이나 생필품에, 중장년층은 병원비나 약값에 유용하게 썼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조심하셔야 할 것도 있습니다. 카드깡, 중고 거래로 현금화 시도하면 어떻게 될까요? 정부가 이번엔 십일월 말까지 집중 단속한다고 밝혔습니다. 벌금 최대 이천만 원, 보조금 환수는 기본이고 심하면 징역 삼 년까지 처벌될 수 있어요. 단속 대상은 불법 전매, 대리 신청, 허위 신청 등까지 포함됩니다. 주변에 쿠폰을 사겠다는 사람이나 대신 신청해 주겠다는 사람이 있다면 주의하세요. 정당하게 신청해서 합법적으로 사용하셔야 합니다. 정부가 이렇게 이 차 지급까지 나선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지역 경제도 살리고 국민 지갑도 도우려고요. 이런 혜택 몰라서 못 받는 건 정말 억울한 일이에요. 신청도 간단하고 사용도 쉽습니다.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작되는 신청, 지금부터 미리 대비해 두시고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두 번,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함께 혜택 받고 함께 경제를 살려봅시다.